오늘 대상 어종은 볼락. 저쪽에 우식시, 비양도 에깅꾼 우식시 보이고요. 지금 갯바위 포인트를 갔다가 바람과 너울이 너무 심해서 내항 포인트 쪽으로 지금 이동을 했는데 근처에 고기가 굉장히 많은 게 보였어요. 네, 이제 저한테 물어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영입한 이 로드로 고기를 꼭 한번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부랴부랴 퇴근하고 시간을 내봤는데 로드 휨새도 한번 보고 싶고 좀 씨알 좋은 볼락이면 좋겠고 볼락이 아니어도 됩니다. 조금 뭐 우럭, 쏨뱅이 이런 것들도 잘 나오니까. 물론 뭐가 하나 왔네요. 오, 예. 아, 원치 않는 녀석이지만 그래도 첫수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 아이고, 얼른 살려줄게요. 방금 저 녀석도 예, 입질 감도가 상당히 좋네요. 도도도독 물어주고 거의 바닥권에서 제가 지금 최대한 붙여주려고 2.5g 지그에 대해 길쭉한 웜을 쓰고 있는데 제주도의 볼락이 아직은 이른 건지 탐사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안쪽에는 고기들이 상당히 많은 거를 확인을 했는데 던지지를 못하는 게 정박된 배들의 줄하고 걸릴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바람도 뒷바람을 맞을 수 있고 캐스팅 하는데도 불편함이 없는 옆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물어줬으면 좋겠네요. 로드 볼락 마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나와 있는 포구는 애월의 포구인데 에깅 시즌에 에깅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 가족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찾아주시는 애월의 작은 포구입니다. 자리 싸움이 가장 치열한 <laughs> 제주도에서 빈번한 자리 다툼 그리고 언쟁이 <laughs> 일어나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이곳에서 한번 불미스러운 일을 한번 겪었고 그 뒤로는 발길이 잘 닿지 않는 곳이기는 한데 오늘은 바다 상황이 영 좋지가 못해서 갯바위 포인트 가고 싶은 곳을 갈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그래도 명포인트임은 분명합니다. 네, 지금 제가 보이는, 팔로 표시하고 있는 이 왼쪽, 이 포구를 쭉 따라서 왼쪽으로는 에깅 시즌에 굉장히 많은 조사님들 오셔서 낚시하시고, 한치 찌낚시를 비롯해서 다양한 낚시가 가능한 곳이에요. 사실 제주도의 볼락 시즌은 좀 이릅니다. 네, 오늘이 12월 23일, 크리스마스를 이틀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지금은 조금 이른 편이에요. 입질. 지금은 볼락이 올라와도 사이즈가 작아서 챙겨가기는 어려운 시즌이고, 조금 에? 오! 역시 차우식 씨. 에깅만 잘하는 게 아니라 볼락도 잘 잡으시네요. 살짝 자리를 이동하시더니 바로 잡아냈습니다. 아까 말씀을 이어보자면 지금은 좀 이르기는 해요. 마리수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조금 이르기는 한데 3, 4차 오늘 올 시즌 첫 본격 볼락 낚시 맞습니다. 제주에서는 주로 청볼이 많이 잡히고, 손님 고기들, 솜뱅이도 아주 많고요. 전갱이도 잘 잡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내항에서는 그런 경우가 없지만 바깥쪽에서 넓은 바다에서 이 볼락 낚시를 하다 보면 참돔, 농어 이런 것들이 간혹 올라옵니다. 생각보다 자주 올라오는 편이라서 손님 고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기다려집니다. 오히려 손님 고기가. 그래서 저는 합사를 0.35나 0.45 정도, 좀 튼튼한 합사를 사용하는 편이고, 쇼크리더도 1.2에서 1.5호까지 사용을 하면서 혹시 모를 손님 고기에 대응을 하고자 합니다. 자, 일전에 볼락을 잡으려고 용담 해안도로 쪽에서 2.5g 지그 헤드에 스트레이트 웜을 끼고 같이 간 지인분과 수다를 떨고 있다가 액션 넣는 것도 까먹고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retrieve 하다가 이렇게 스테이를 해놓고 있었는데, 한 5자 정도 되는, 최소 40cm 이상은 돼 보이는 참돔 한 마리가 물려 나왔습니다. 그런 기억이 있는데, 뿐만 아니라 볼락 낚시를 하다 보면 <laughs> 다양한 손님 고기들이 아주 빈번하게 출몰합니다. 제주도로 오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포인트도 시즌이 되면 제가 참 자주 찾는 포인트예요. 발판도 편하고 가족들과 함께 오기도 좋고요. 맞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작은 볼락은 아닌 것 같네요. 볼락인가? 볼락 같기도 하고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보죠. 저 음영이 지는 쪽에서 지금 입질을 해줬는데, 지금 제 전방의 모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하, 아까랑 또 같은 녀석이네요.
손맛은 그래도 살살살살 탈탈탈탈 얼른 살려줘야겠네. 얼른 살려줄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아이고, 또 걸렸네. 잠깐만요. 잘 살았습니다.
고기가 잡혀요?
아, 네. 고기가 안 나오네요. 아까 그 고기 이름이 뭐죠? 제가 정확히 모르겠네. 되게 조기처럼 생겼습니다. 이빨은 날카롭고 제 어류 도감에는 없는 고기입니다. 그래도 손맛도 보여주고 낚싯대의 휨새도 어느 정도는 확인할 수 있는 손맛은 좀 있네요. 예, 고기 아닙니다. 걸렸습니다. 그래도 휨새가 확인이 되네요. 오, 커브가 예쁜데요. 다행히 빠져나왔습니다. 볼락 액션은 뭐 별거 없습니다. 일단은 바닥을 쬐고, 그 다음에 뭐 retrieve, 릴을 감아드리고, 그러다가 한 번씩 멈춰주고, 또 릴을 감아드리고 한 번씩 멈춰주고, 이렇게 해서 좀 바닥권을 먼저 노리려고 하고요. 네, 바닥권을 노리면서 또 한번 또 다른 액션도 들어가긴 합니다. 로드를 세워서 들어주고 자연스럽게 지그 헤드가 떨어지는 액션을 연출해주는 우리 lift and fall이라고 하는 그런 액션도 한 번씩 섞어주고요. 뭐 바닥층을 아무리 노려도 반응이 없다 싶으면 또 제 느낌에 좀 상층 또는 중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액션은 뭐 동일하게 비슷한 액션들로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그 헤드의 무게라든가 그리고 웜의 컬러, 형태 이런 것도 한 번씩 바꿔주면 또 그날의 효과적인 장비를 또 찾아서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리를 한번 이동해 볼까요? 포구의 거의 끝 부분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에 서니까 이 석축으로 붙여서 거의 뒷바람에 가까운 형태로 캐스팅이 가능하네요. 물어줄 거라고 기대는 되는데 믿지는 않습니다. 이르다 이르다 생각하면서도 참지 못하고 나왔어요. 처음에 포인트를 왔을 때도 아무도 안 계셨는데 볼락이 좀 나오거나 하면은 누군가가 계셨겠죠? 이게 제가 egging을 하던 버릇이 너무 세게 남아있어가지고 계속 액션 주고 이렇게 <laughs> 로드 내리고 있는데 이거 좋지 않습니다. 네, 올바른 <laughs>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잘 못 잡는 제가 산 증인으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좋지 않다. 다시 한번 포인트 이동을 해볼게요. 아, 이제 포구의 끝까지 왔습니다. 네.
아직은 쉽게 안 나오네요. 아직 볼락은 얼굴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처음에 포인트 딱 진입할 때 랜턴을 딱 켜서 수중을 봤는데 굉장히 사이즈 좋은, 좀 크게 보면 한 30cm는 돼 보이는 우럭들, 그리고 볼락들도 몇 마리 볼 수가 있었는데 반응을 딱히 하지는 않았고요. 자, 뭘까요? 너무 큰 쏨뱅이입니다. 너무 크네요. 보이십니까? 너무 큽니다. 와, 이제 로드 부러지는 줄 알았네. 빨리 살려줄게요. 미안하다. 아팠지. 너 커서 와라. 야, 저 조그만 녀석이 물어도 덥 때리는 맛은 참 좋습니다. 저는 예전에 저 쏨뱅이를 굉장히 큰 녀석들을 잡았을 때 집에 가져가서 회를 떠서 먹어봤는데 회도 나름 굉장히 훌륭했어요. 그때 볼락이랑 쏨뱅이를 다 잡아가지고 두 가지를 다 회를 뜨고 비교하면서 먹었었는데 예, 생각보다는 쏨뱅이 회도 굉장히 좋은데 보통은 이제 많이들 뭐 조림 매운탕처럼 국물을 내는 요리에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이즈가 큰 쏨뱅이는 회로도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근데 방 아쉽네. 방금 것도 굉장히 컸는데 저거 회 뜨면 그냥 아주 그냥, 예? 소주가 몇 병이야 저거. 잘 갔나. 저거 총 3마리입니다. 예, 조기처럼 생겼던 그 이쁜이 고기라고 부르던 그 고기 두 마리와 쏨뱅이, 고래만한 쏨뱅이까지 총 3마리. 이 앞에 저런 신발짝 같은 게 떠다니면 항상 뭔가 오징어 같아가지고 제가 꼭 확인을 하고는 하는데 항상 잡초와 쓰레기입니다. 요즘 저는 그 유튜브에서 라이브로 보는 방송은 꼭 정해져 있어요. 스포츠, 예, 그리고 가끔 정치 뭐 이런 거, 뉴스 이런 거 라이브 보는데 낚시 유튜브를 라이브로는 잘 접하지를 않았습니다. 잘 안 봤는데 최근에 마블피싱이라는 분을 알게 됐는데 뭔가 정겨워요. 네. 그냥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대리만족도 되고요. 제가 못할 때 꼭 나가시더라고요. 네. 낚시 실력도 출중하시고 또 그냥 우리가 이렇게 단편적인 모습이지만 영상을 통해서 보더라도 사람이 너무 좋아 보이세요. 네. 그래갖고 팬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팬심 고백. 네. 마블피싱 사랑해요. 뒤쪽으로 한번 던져볼까요? 저런 배 밑에서도 상당히 반응이 좋아서 배 밑으로 꼭 한번 집어넣어 보고는 하는데 이 안통에 굉장히 고기들이 많이 들고 잡힐 때는 상당히 잘 잡힙니다. 특히 뭐 우럭, 쏨뱅이, 볼락, 네, 이렇게 딱 3종 세트는 보면은 그래도 한 번씩은 손맛을 꼭 보여주고는 했던 곳인데 오늘은 아닌가 봐요. 오늘은 아닌가 봅니다. 아직은 아닌 거겠죠. 조금 더 아쉽네요. 아, 기쁜 소식 전하고 싶었는데 썸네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볼락 꽃이 폈습니다. 퍽퍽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닭가슴살만 퍽퍽한 게 아니라 볼락이 더 퍽퍽하다 뭐 막 별 생각 다 했어요. 네. 노잼이지만 사이다를 대령하라. 너무 퍽퍽하니 죄송합니다.